귀엽고 잘생기고 멋진 신규 브롤러 버즈 갖고 싶다. 이전 시즌에 상자 거의 안 열었었는데 저는 그냥 상자 까면 버즈 나오는 줄 알고 거의 한 육십 tier까지 상자를 깠거든요. 하지만 설명을 읽어보니 시즌 칠에 삼십 tier까지 가야 상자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기왕 상자 백 개 까버린 거 상자로 얻는다. 일단 보석 써가지고 삼십 tier까지 열어 제껴 버립니다. 됐다. 그 다음에 위에 아이콘 눌러서 버즈 얻는 게 아니라 이전 시즌으로 돌아가서 상자 다시 쭉쭉쭉 열어가지고 상자로 얻고 말겠어. 자, 지금 육십이 tier, 아니네, 육십삼 tier 상자부터 있죠? 열어보자. 나 보석 이렇게 많이 썼는데 이 정도면 진짜 상자에서 나와줘야 된다. 나 자존심 상해서 아이콘으로 못 얻어. 제발 버즈야 나와줘. 이전 시즌 상자는 다 썼지만 현재 시즌 상자가 있다규. 여기는 상자가 지금 몇 tier부터지? 십사 tier부터 있거든요? 간다. 제발. 내게 허락된 건 힘겹기만 한 거친 미래라 해도 버즈 나와주세요. 제발. 마지막 상자 두 개. 아, 제발. 버즈. 버즈. 아, 하지만 끝나지 않았어요. 저에겐 트로피 진척 보상 상자가 있지. 여기 한 네 개 정도 있는데 여기서마저 안 나오면 나 진짜 화낸다. 와, 끝까지 안 나오네. 갖고 싶은 마음 굴뚝 같지만 누르지 않을 겁니다. 나 너에게 지지 않을 거야. 하지만 어, 손가락이 미끄러졌네? <laughs> 오케이. 버즈 얻어줍니다. 어우, 자존심 상해. 하지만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건 왜일까? 버즈 피피를 계속 받아서 만렙까지 한 번에 달려주고 버즈로 showdown 한 판 달린 다음에 일 일 맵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는 버즈의 기본 공격과 특수 공격에 대해 하나도 모르거든요. 야, 뭐 쓰면서 배우는 거지. 야, 너 어차피 에이아이잖아. 일로와. 어. 야, 공격 범위는 엘프리모랑 비슷한 것 같죠? 궁은 땡기는 거 느낌인데? 오, 맞다 맞다 맞다. 기억났어요. 바로 땡겨가지고 깔끔하게 대로를 잡아주고 발리 할아버지? 오케이. 저분은 왜 나한테 각을 일부러 만들어주시지? 자, 그리고 주먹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날아가네요. 요거 고려 잘해야 될 것 같고, 궁으로 바로 갈고리 날려버리기. 오케이, 붙어가지고. 아, 적을 향해 갈고리를 날리면 스턴 효과도 있구나. 좋았다. 그리고 여기 범위 안에 적이 있으면 궁극기 게이지가 차네요. 여기서 눈치 보다가 띡띠리띡띡띡 바로 붙어가지고 때려버리기. 좋았어. 요런 갈고리는 내가 전문이지. 제가 굉장히 이 끈덕지게 남한테 달라붙는 거, 들러붙고 빌붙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바로 지금 딱 로사 딱 각 잰다. 야, 로사야 저녁 사줘. 빌 붙어버리기. 오케이. 빌 붙어가지고 접해버리기. 궁 또 써가지고 스턴 만들어 놓고 접해버리기. 일로와. 야, 너 맞고 싶어? 죽고 싶어? 오케이.
버즈로 일 일 맵도 한번 즐겨줘야겠죠? 근데 지금 오른쪽에 열 명 다 태어났는데 버즈 보이거든요? 버즈만 조심하면 된다. 오, 오케이. 자, 아래쪽에서 세력을 키운다. 그 다음에 바로 땡겨버리기. 땡겨가지고 조합해버리기. 바로 땡겨버리기. 조합해버리기. 오케이. 거의 뭐 팔 초 컷 내버렸죠. 전판 너무 시시했으니 한 번 더 갑니다. 이 맵은 굉장히 재밌어 보이죠? 자, 여기 아래쪽에 요런 게 있는 걸로 봐선 상자들이 모여있다 없다? 없다. 어? 여기 상자 있는데 상자 먹고 싶어. 근데 아, 지금 스퀴크나 저기 서지나 굉장히 귀찮게 하는데. 오케이. 따다닥 따다닥 조합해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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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 성공. 근데 얼었다 얼었다 얼었다. 잠깐만. 아, 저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아, 어, 일로 와. 오케이. 바로 얼려놓고 얼려놓고 조합해버리기. 얼려놓고 패 닦아버리기. 패 닦았는데 얼려놓고 패 닦아버리기. <gasps> 나 버즈 왜 이렇게 잘해? 거의 지금 버즈 전문가 수준이죠? 빌붙기 전문가 아닙니다. 버즈 전문가예요. 얘 근처에서 궁 모은 다음에 뭐야? 왜 이렇게 시시해? 샷건쟁이 셸리 출격합니다. 자, 장애물 달리기인데 장애물이 다 달라. 근데 나는 가시밭이야. 아, 말 그대로 가시밭길을 빠르게 빠르게 걸어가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상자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 빨리 따야. 휴, 겨우 넘어왔는데 이거 셸리여가지고 아, 이거 안 맞는 게 중요하다. 일단 상자가 다 없어질 때까지 적당히 눈치만 볼게요. 어? 어? 나 괴롭히지 마. 저 상자에 욕심 없습니다. 저 욕심 없어요. 저 소시민입니다. 저 소시민이에요. 오케이. 얘 끝장내고 지금 파워큐브 네 개 에이비트 바로 죽여버리고. 눈치 봐, 눈치 봐. 자, 지금 제 파워큐브 열 개죠? 난 다섯 개네? 하지만 근접전? 나 할만해. 여기서? 오케이. 눈치 보다가 궁, 궁, 궁 잘 써야 돼. 궁! 와우. 오랜만에 니따도 한번 가자. 포탈 네 개 있는데 나는 노란색을 가야지. 시바견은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으로 가주면 꼴뚜기 왔죠? 꼴뚜기 바로 죽여버릴 자신이 있지? 얘도 죽여버리고 바로 가재 써버리고. 어, 뭐야? 가재, 가재, 가재 굳이 쓸 필요 없네. 이쪽 나와바리는 제가 깔끔하게 접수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파워큐브 싹 다 먹어주고 다른 지역으로 한번 가볼까? 센터로 넘어가서 바로 궁 써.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저기 저기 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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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트. 오, 아, 가재 못 눌렀어. 까비. 궁 써주고 가재 눌러주고. 아, 이제 도망갔어. 근데 지금 시바견이랑 같이 갔죠? 여기다가 궁 쓰고 쉘리 쉘리. 오케이. 쉘리 끄장 내고 여기거든요? 뭐야? 뭐지? 콜트는 이렇게 쓰는 거다 라는 거 보여줘야겠구만. 자, 달리기 맵이죠? 잘 걸렸다. 나의 에임 과시하겠어. 나의 에임. 오케이. 보셨죠? 방금 진짜 한치의 망설임 없이 정확하게 뽀로기의 어, 미간을 노리는 관전오리 샷. 굉장히 좋았다. 그 다음에 얘는 자, 서지야. 서지야. 오케이. 오, 나 에임 왜 이렇게 좋아? 뭐지?
나 원래 이렇게, 이렇게 에임 훌륭하지 않았는데? 근데 지금 불이 나를 쪼여오는데 무섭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눈치 보다가 부록놀이입니다. 스파이크야, 같이 양각 잡자. 오케이, 저 또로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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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로로로로. 오케이. 점프한 건 너의 실수였어. 자, 이제 스파이크만 잡으면 불 남거든요? 스파이크는 음, 요렇게 때리면 아오 아오 저 얄미워. 오, 오케이. 지금 불이 나 노리는 거 같죠? 불, 불, 불. 오케이. 불 잡았고 showdown까지 왔는데, 자, 스파이크 일로입니다. 나의 에임 보여준다. 나의 에임. 오! 와우. 엄청난 에임. 이번엔 다이너 할아버지 갑니다. 저쪽에 지금 상자 모여있는 거 확인했고, 이러면 자, 까마귀부터 죽여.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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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오케이, 까마귀 죽였어요. <laughs> 와. 그리고 쭉 뚫어가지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돼. 따, 도망 실패. 도망, 도망, 나 도망가고 싶다. 한 판 더 갑니다. 침착하자. 섬맵이야. 이거 나를 위한 맵인데? 자, 까지마, 까지마, 까지 말고 얘 죽여. 얘네 둘 다 죽여. 둘 다 죽여. 잠깐만, 저기로 넘어간다고? 어? 그러면 나 이쪽으로 넘어가서 요거 파워큐브 두 개 먹고, 오, 렉 봐, 렉 봐, 렉 봐. 다시 돌아가서 요거 먹어주고 여기 위로 올라가, 올라가. 잠깐만. 아, 이건 반칙이지. 야, 아, 진짜 안되겠다. 야, 너 까분다. 까불어. 죽여버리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제시 터렛 바로 파괴해주고. 자, 침착하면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저기 위에 비 보이죠? 비랑 지금 파이프만 남은 것 같은데? 어? showdown까지 왔어요. 자, 여기로 넘어간 다음에 바로 궁 날리기. 바로 궁, 궁, 궁. 오케이. 궁 거의 만 데미지로 끝장내버렸죠. Feel the power of music. 포코 갑니다. <gasps> 상자가 굉장히 많은데, 자, 자, 어부지리 작전. 어부지리로 나 지금 파워큐브 네 개. 어? 또로록 또로록 먹어주고, 잠깐만. 오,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그 다음에 밟고 넘어가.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뭔가요? 저 양념치킨 죽이고 showdown까지 왔습니다. 뭐 하는 거지? 일단 달리면 되나? 저기 아래쪽에 지금 누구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숨었거든요 지금? 누구니? 셸리야? 셸리. 쉘꿀라지, 쉘꿀라지. 오케이. 막겜은 칼로 갑니다. 이 맵 굉장히 독특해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어떤 맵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일단 상자 빠르게 까주고 위에 있는 제시 상자 뺏으러 가자. 짜시 상자 뺏어버리기. 아, 실패. 뺏어버리기 실패했고 파워큐브 줍기도 실패. 이러면 여기서 오케이, 너 죽었어. 너 죽었어. 오케이, 끝장내버리고 지금 뭔가 로보 나오는 소리가 났는데. 셸리, 잠깐만. 셸리야, 셸리야, 셸리야. 따야. 도망가버리고 여기 상자 까주고 여기서 또 도망가 버리기? 좋았다. 그리고 또 도망가 버리기? 여기로 오고 쉘리 여기로 올 거거든요? 바로 끝장낸다. 바로 끝장낸다. 오케이. 자. 오! 네가 가젯을 쓸 줄은 정말 몰랐어. 정말 몰랐어. 나 버즈와 함께 오늘도 즐거운 showdown 즐겨봤는데 내 상자 이백 개 내놔.